기사가 이제 8월 18일 날 기사가 나온 겁니다. 내가 이걸 먼저 보다 봤지요. 나는 이미 봤어. 근데 어저께 그냥 성질 급하게 자꾸 뭐 손현보 목사님이 뭐 한다, 뭐 광화문에 200만 모인다고 한다. 아이고, 10월 27일 하루요, 하루. 자, 한국교회 대형교회 목사님들 좋아요. 이미 6개 대형교회 동참키로 했다. 이거는 전광훈 목사님 만나기 전 기사입니다. 어저께 전광훈 목사님 만났기 때문에 요게 전광훈 목사님 만나기 전 기사 난 이미 다 알고 있는데도 전광훈 목사님이 아직은 손대지 마라. 그럼 손 안 대는 거고 이제부터 나는 이제 손 대는 거요. 자, 봐요. 자, 잘 읽어봐. 손현보 목사 10월 27일 주일날입니다. 광화문서 200만 명 모이자. 200만. 200만이 뭐 장난이 아니겠죠. 손현보 목사님은 부산에 계신 분입니다. 부산의 세계로교회. 아, 기도하던 중에 이런 감동 받아가지고 교회에서 몇 번 설교하시는 걸 내가 다 들어봤어요. 그래서 이제 오정호 목사님 전화하고 또 뭐 누구 전화하고 다 전화하고 만나고 만나고 만나면서 누가 이렇게 여러분 모일 수 있겠어요? 이거 하나 갖고 이거 한 번 모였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에? 국회에서 192석이 움직여줘? <laughs> 아이고, 지금, 에? 대통령을 놓고 탄핵하는 지금 법사위원회 탄핵 청문회를 지금, 에? 다 죽이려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우리가 지금 지키고 있는데도 매일같이 하는데도 하루 한 번 나와가지고 지금 동성애가 문제가 아니야. 사실은 동성애는 대통령이 이겨야 동성애 문제도 해결되고 다 해결되는데 아니 지금 얘네들이 지금 이러고 있는데 되냐고. 자, 일단 기사를 한번 보자고요. 자, 내려봐. 차별금지법이 봐요. 100만 명 모이는 게 200만 명 차별금지법과 이것도 급하죠 사실. 그러나 더 중요한 거는 북한 이게 뭐야, 낮은 단계 연방제 통일 북한으로 바치려고 한다. 이걸 미리 보잖아요. 그러면 지금 뭐 이거 하나 막아놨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거는 정말 우리도 큰일 나죠. 지금 아직 법제화는 안 된 거예요. 판결도 났어 사실은. 차별금지법과 동성애로 교회 생태계가 무너진다. 이거 갖고 무너지는 게 아니라 김정은 저 돼지한테 무너진다니까. 더 멀리 봐야 된다니까. 자, 좋아요. 이것도 해야 돼요. 그런데 봐요. 이미 뭐라 했어? 김삼환, 김장환. 봐요. 분명히 김장환. 난 더하기 빼기 안 해요. 그대로. 소강석 나오죠? 그 다음에 오정호 나오죠? 오정호는 누구냐? 오정호가 오정호지 누구요? 오정현은 아직 안 나왔네 보니까. 오정호 목사님은 오정현 목사님 동생이요. 여기는 현재 합동 측 총회장님이십니다. 대전에 계십니다. 이영훈 목사님 동참 약속을 했다고 나왔잖아요 기사에. 동참 약속. 기독교 국가들도 악법 못 막으니 기독교인 비율 1%대로 하나님 모욕하는 것 왜 가만두나. 자, 봐요. 기독교 국가였었던 국가들도요, 법을 못 막으니까 기독교인 비율이 이제 1%대로 떨어졌다. 이거 이래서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이런 것이 지금 몰려오고 있다고 지금 말씀하신 기사 핵심이. 그리고 하나님을 모욕하는데 왜 목사들이 가만히 있냐?
그러니까 기도만 하면 된다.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처럼 분노하라 이거예요. 다윗처럼 보세요. 골리앗을 향하여 다윗이 얼마나 분노하며 달려갔습니까? 분노만 하면 안 돼요. 물맷돌을 돌리고 달려나가 던져버려야지. 에? 이게 전광훈 목사님의 분노, 우리의 분노가, 그러니까 결국 손현보 목사님도 이걸 인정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님을 찾아오신 거예요. 이번 예배로 하나님 말씀 반대하는 물줄기 완전 바꾸길. 이거 한 번 했다고 바뀔 수가 없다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해야 돼요. 그러면 이걸 계속 될 때까지 해야 된다니까. 손현보 목사님 될 때까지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일부터 나오시라고. 어차피 함께 하기로 했으니까 내일부터 광화문으로 다른 사람도 다른 사람 손현보 목사님부터 나오시라 이거요. 그러면 뭐 전광훈 목사님이 손발 벗고 다 나서지. 그리고 일회성으로는 안 된다. 다윗처럼 분노하면서 우리는 될 때까지, 에? 싸워야 돼. 그러니까 민주당이 무너질 때까지 싸워야 된다니까. 지금 이재명 문재인을 지금 처단할 때까지. 그러면 100만 명이 맨날 나와서 싸우면은 이기지요. 대통령도 이제 그대로 선포한 대로 항전 의지를 높여달라고 우리 광화문한테 부탁했잖아요. 그 다음 내려봐요. 자, 이게 손현보 목사님이십니다. 얼굴 나왔죠, 저기. 자, 손현보 목사 내려, 내려, 내려. 자, 요 기사 잘 봐봐요. 최근 주일 설교 도중 대한민국과 한국교회의 절박한 위기 상황을 경고하며, 동성애만 갖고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 아예 교회 전체가 다 없어진다니까. 동성애 갖고 없어지는 거는 점차적으로 그렇게 되겠지만은 북한한테 나라, 아니 지금 미군 철수한다잖아. 미군 철수 맨날 이들이 떠들잖아요. 이 큰 거를 보라고. 큰 거를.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아, 북한식 통일 한대잖아요. 나쁜 평화 한대잖아. 나쁜 더러운 평화, 더러운 평화. 아니 이재명의 자서전을 보면 다 나오잖아. 재벌 해체한다. 재벌 해체. 대형교회 목사님들. 대형교회 목사님들 재벌 아닙니까? 그 교회 다 재벌들이 다니니까도 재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재벌 해체가 이재명이 이재명. 그러니 그 당이 지금 이재명이 장악하고 있고 192석인데 어떻게 그 법을 만드냐고. 우리가 몸 막지도 못해 우리가 국민의힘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지금부터 해야지. 10월 27일 가서 그때 가서 한다고요? 그 안에 다 끝나버려. 다 끝나버려. 저 잘못하다가 그 안에 대통령도 탄핵될 수 있어요. 10월 27일이면은요. 이 안에 뭔 일이 터질지 모르니까 한국교 목사님도 어차피 시작을 했고 손현보 목사님이 전광훈 목사님 찾아오셨으니까 또 승낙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해줘야지. 우리 보고만 해달라고 하면 되겠어요? 어? 그러니까 내일부터 나오시라고. 나오시면 연단에 다 세울 테니까. 봐요. 봐. 손현보 목사님은 나보다 나이가 적을 겁니다. 어? 나보다 나이가 적어요. 자, 그러니까 조나단 목사가 지금까지 경험해보니까 이게 아니요. 잘 봐봐요. 이 사안에 대해 한국교회 지도자들과 상의한 결과를 보고합니다. 보고했다. 그러면서 손 목사는 이번 집회 일시와 장소를 2024년 10월 27일 주일 오후 2시 광화문 광장으로 결정했다고 알렸다. 여러분 보세요. 자, 오후 2시면은요. 이 시간대도 안 맞아요. 시간대도 어려워. 이게 주일날 오후 2시 오면은 다른 교회들이 예배 다 안 드리고 다 여기 와서 예배 드린다고 하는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광화문 왜 전광훈 목사님의 명령을 던져서 하는 사람들 외에는 아무리 대형교회라도요 이게 어려워요. 교인이 2시에 올라오면 11시 예배 다 포기하고 와야 되는데 원래 11시 예배 주일 대예배를 다 하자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다른 목사님들이 주일 오전 예배 끝나고 2시로 하자 이렇게 해서 합의를 봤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11시 예배를 다 광화문에서 하자라고 의견을 제시, 그게 더 오히려 난 건데 목사들은요 자기 밥그릇 챙기면서 하려고 하지 안 해요. 그러니까 오후 2시 시간대도요 올 수가 없어 사람들이. 예? 부산에서 오후 2시까지 와요? 11시 예배 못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그렇게 될 바에는 그렇게 하지 말고 토요일 날로 그냥 다 같이 하든지 뭐 이렇게 나와야 뭐 공휴일 날로 하든지 같이 우리하고 같이 하려면은 10월 3일 혁명을 먼저 하든지 그렇게 10월 27일 날도 가는 거지. 10월 27일 아직도 멀었어요. 우리는 10월 3일에 다 끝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지혜롭게 좀 하세요. 우리가 정말 해드린다는데 왜 그래? 누가 우리가 뭐 반대한다고 했어요? 자, 그 다음 또 올려봐, 올려. 쭉 올려. 손현보 목사는 18일 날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받는데 물맷돌이라도 들고 일어나야 하지 않느냐. 야, 이거 맞는 얘기요. 물맷돌, 우리가 여러분이 다 물맷돌 들고 다 달려나와. 맞네. 그러니까 여기 물맷돌을 이미 들고 나온 우리를 써먹으려고 하시는데 이게 그때 하루 갖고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부터 하자 이거예요. 나는. 저도 하나의 제안을 할 수 있잖아. 한국교회 목사로서 나도 제안을 하는 거예요. 손현보 목사님 이 말씀 듣고 제가 주는 것을 가지고 아이디어를 얻어서 또 한 번 더 확실하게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라고요. 여기에는 한번 모이려면 돈도 수십억씩 들어가야 되고 이거 누가 하겠어요? 한 번 돈 내는 거는 웬만큼 할 수 있어요. 뭐 1억, 2억 내는 건 할 수 있어. 전광훈 목사님은 수천억을 지금 썼어요. 이게 쉬운 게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광화문과 이렇게 협력해줘야 여러분 교회를 다 살리는 거고 한국교회를 살린다는 거 손현보 목사님은 더 잘하실 겁니다. 에? 오죽하면 전광훈 목사님 찾아오셨겠어? 자, 봐요. 제목 이제 물맷돌을 들고 일어나야 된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맞아. 그건 맞아. 지난 주일 예배 마치고 서울에 가서 많은 목사님들을 만나 차별금지법과 동성애의 뚝이 터지면 한국교회의 생태계가 무너진다. 이게 북한의 뚝이 터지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의 작은 겁니다. 작은 거. 큰 것을 먼저 이 큰 뚝이 지금 터졌어요. 이미 큰 뚝이 터져가지고 대통령이 얼마나 겁났으면은 항전 의지를 높여달라고 했을까. 이미 뚝이 터졌어. 동성애 뚝이 터지면 아니 그러니까 대형교회 목사님은 아직도 이 북한이 무슨 수작을 쓰고 있고 대통령까지도 반국가 세력들이 자유대한민국을 없애려고 하는 거 아직 목사님도 여기까지 인식을 안 했나 봐. 맨날 동성애 하나만 갖고 뭐 어떡하냐고 지금. 아니 대한민국 그냥 건전하게 가요? 반국가 세력들이 지금 진을 치고 암약하고 있다고 대통령이 말씀하셨잖아.
아이고, 그 좋아요. 이게 맞아. 그래서 한국교회 생태계가 다 무너진다. 북한을 보시라 이거요. 에? 100만 명이 모여 모든 교회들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100만 명이 아니요, 1200만 명도 다 나와야 돼요. 사실은 한국교회가 이게 대형교회들이 이게 이 생각 가지면 이게 목사님들 강단에서 진짜 이 저 손현보 목사님 저 설교를 했다면은 세계로교회 전교인이 동참하듯이 대형교회 목사님들도 교인들 앞에 이런 설교를 하셔야 된단 말이야. 에? 이렇게 하셔서 다 나오게 해야 돼, 교인들을. 지금 무슨 뭐 다른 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이번 광복절도 쫙 갈라진 거 보세요. 그러면 손현보 목사님은 지금 보니까 이승만 학교를 건축을 하시더라고. 이승만 학교. 그 정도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승만을 완전히 다 짓밟아버린 게 누굽니까? 저들 아닙니까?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에 여러분들 자유총연맹 가셔서 뭐라 했어요? 건국 이승만 대통령 말씀하셨고 박정희 경제대통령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저들은 박정희 대통령을 참배도 않고 이승만 대통령 참배도 않고 이번에 광복절날 다 죽여버렸잖아요. 그래서 따로 했잖아요. 그러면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손현보 목사님, 여러분 손현보 목사님한테 이 영상을 보내드리세요. 여러분 아시는 분들 많을 것 아니요. 손현보 목사님한테 오늘 방송 영상을 보내드리고 조금 더 크게 좀 생각하고, 어차피 맞는 거예요. 손현보 목사님이 정말 아시고 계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승만 학교까지 지금 건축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대단한 이 전투력도 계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요, 정말 무서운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이번 광복절 보면은 이미 진짜 반국가 세력이 나눠진 거예요. 나눠진 거예요. 전쟁이에요, 전쟁. 그러니까 이거 동성애 이거 하나만 갖고 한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10월 27일 한 번 나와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지금부터 계속 투쟁을 해야 돼. 자, 그래서 봐요. 자, 그래서 좀 더 올려봐, 저기. 100만 명이 모여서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정치 편향적 판결을 내리고 악법을 만드는 법원과 국회를 규탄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봐요. 자, 손현보 목사님은 언급한 대로 오정호 목사, 예장 합동총회장, 대전 새로남교회, 그 다음에 오정현 목사 나왔잖아요. 오정현 목사, 사랑의 교회 담임 목사, 김정민, 어휴, 여기가 누구요? 김홍도 목사님, 저 아들 아니요. 김정민, 금란교회. 그 다음에 또 나왔잖아요. 소강성 목사 나왔잖아요. 소강성 목사. 그 다음에 김사만 목사님. 그 다음에 김장한 목사님 나왔잖아요. 김장한 목사님. 그 다음에 이영훈 목사님 나왔잖아. 등과 직접 만나거나 통화를 해서 적극적인 동참 약속을 뭐요? 받았다고 설명했잖아요. 받았다고. 다시 올려봐. 요분들은 다 동참 약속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오정호 목사님, 그 다음에 오정현 목사님, 김정민 목사님, 소강성 목사님, 그 다음에 김사만 목사님, 김장한 목사님, 이영훈 목사님은 직접 만나기도 하고 통화를 해서 봐, 적극적인 봐요. 적극적인 동참 약속을 받았다고 했잖아. 자, 그 다음에가 이제 중요한 거예요. 자, 특히 소강석 목사를 또 이제 특히로 설명을 했어. 봐. 특히 소강석 목사의 경우 건강이 안 좋네. 봐요. 내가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써 있잖아 지금. 특히 소강석 목사의 경우 건강이 매우 좋지 않다고 나왔네. 건강이 매우 좋지 않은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손현보 목사님의 설명을 들은 뒤 그 자리에서 바로 동참 의지를 밝혔다는 거야. 소강석 목사님도 내가 소강석 여기 동참 의지를 밝혔다는 게 내가 저 소강석 목사님이라고 또 하지 그러면 안 해요. 가만히 좀 있어봐 절. 아, 왜들 그래 진짜 정말. 소강석 목사님도 봐, 지금 건강이 매우 안 좋대잖아. 일단은 자, 거기 봐. 아직 전광훈 목사님은 아직 안 나왔어. 가만히 있어봐. <laughs> 설명을 들은 뒤 그 자리에서 소강석 목사님이 동참 의지를 밝혔어요. 밝히고 그 다음에 바로 김삼환 목사님에게도 연락을 해서 강권했다고 한다. 그 자리에서 김삼환 목사님한테 전화를 또 자기가 했대. 에? 그래서 김삼환 목사님도 다 결정을 하고 이제 두 분이 이제 나온 거야. 그 다음에 <laughs> 대한민국에서 초대형 교회로 영향력 있는 분이 바로 이제 백석 총회장이겠지요. 장종현. 이분은 뭐예요? 한교총 대표회장이잖아 현재. 봐. 손현보 목사님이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장종현 목사님과 그 다음에가 이제 전광훈 목사님이 나온 거야. 여기 봐봐. 전광훈 목사 등도 만날 계획이라고 했다. 이게 이제 계획이요, 계획. <laughs> 계획인데 진짜 손현보 목사님이 어저께 찾아오신 거예요. 전광훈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자, 오늘 오전 방송했죠? 만났다고? 자, 만났어요. 저도 그래서 방송하는 겁니다. 잘 들어요. 여러분. 크게 가자, 크게 가자. 자, 그래서 손현보 목사님이요. 봐. 저는 아는 사람 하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알긴 알지. 아는 사람 하나 없는데도 불구하고 서울에 있는 10개 대형교회 중 6개 이상이 참여하기로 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사랑의 교회가 각각 2억씩. 이야, 그게 여의도 순복음교회도 2억, 오정현 목사님, 사랑의 교회도 2억. 아이고, 뭐 전광훈 목사님도 여기 협조하면은 뭐 2억만 죽었어. 더 주지. 자, 봐요. 그 다음에 장로님 한 분이 또 3억을 또 내놨다네. 야, 그래가지고 벌써 7억이 모였대. 7억. 어쨌든 대한민국 교회가 지금 위태로운데 동성애 하나만 갖고 위태로운 게 아니야. 지금 여러분 국회의석, 지금 여러분들 이 진보당 이런 애들, 조국이, 이재명이 이런 애들이 다 지금 여러분 국회의원 돼가지고 국회를 장악하고, 저 정청래가 하는 짓 좀 봐봐. 대한민국 군인들을 완전히 아주 아주 자기 발바닥에 놓고 짓밟고, 전현희 대통령 부부가 살인자라고 하고, 이렇게 지금 심각한데 더 큰 것을 보시라 이거예요. 저도 응원하고 함께 할 테니 손현보 목사님 더 큰 그림을 가지시고 머리통을 쳐야 이거 다 해결되는 겁니다. 자, 절대로 이거 차별금지법 통과 못하지. 그러나 192석이고 저들이 막 그냥 교회 폐쇄법까지도 여러분 코로나 때 하려고 막 발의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7억이 모여지고 이것은 기적이라며 이제 오히려 그들이 더 불붙어서 200만이 모이자. 오히려 이제 나는 100만 명만 하려, 100만만 하려고 했다. 200만 명 모이자. 이번에 못 일어나면 진짜 끝이다. 이거 보세요. 이번 못 일어나면 진짜 끝이다. 이렇게 얘기까지 하는 거예요. 한국교회 끝이다. 이거 그냥 동성애법 하나만 통과돼도, 차별금지법만 통과돼도 한국교회 끝이라고 할 정도니, 자, 이거를 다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인정을 했고 전광훈 목사님까지도 만날 계획을 가졌다. 그래요. 광화문을 다 채우자. 이렇게 나오잖아. 광화문을 다 채워서 대한민국을 변화시키자고 했다. 자, 올려, 올려, 올려. 그는 당초 예배 시간을 주일 오전으로 이렇게 하려고 했다. 내가 아까 설명했죠. 자, 이렇게 해서 다 됐습니다. 근데 어떤 목사님은 뭐 당의 허락을 맡아야 된다, 뭐 어쩌다, 또 10교회 중에 몇 교회는 또 그런 또 일이 있었나 봐요. 자, 시간이 없습니다. 자, 시간이 없어요. 자, 그래. 이렇게 지금 민감하게, 야, 오늘 8,500명. 이거 보세요. 자, 손현보 목사님. 여기가 지금 저녁 방송이 전광훈 TV가 매일 밤 8,500명, 9,000명씩 이 방송 조나단 목사가 진행하는 방송에 나는 대한민국과 한국교회를 같이 겸하여 가고 있는 기사들만 현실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위태롭다, 이걸 제가 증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교회 안 다니는 분들도 불교인들도 이 방송에 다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찬송하고 성경 말씀 전해도 다 들어오는 거야. 진짜 나라가 심각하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일 광화문에 이렇게 이제 대형교회 목사님들까지도 불안에 떠는 거예요. 그 교회 다 해놓은 거 뭐 할 거예요? 어? 진짜 동성애법, 차별금지법 하나만 통과돼도 그냥 교회 싹 끝나요. 목사 생명 다 끝나요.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지금. 자, 그 다음 기사. 아, 오늘은 참 진짜 너무너무 진짜 이렇게 손현보 목사님이 전광훈 목사님까지 찾아오셔서 이렇게 한국교회에 이렇게 지금 위기에 처한 것을 이렇게 표현해 주셨고 해서 너무 감사해서 제가 이렇게 썸네일 달고 이런 설명을 제가 추가적으로 부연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저도 그냥 만만한 목사가 아니에요. 아니, 대한민국 목사들 중에 방송하는데 이렇게 9,000명씩 이렇게 들어오는 방송을 애청하는 그런 목사 이끄는 목사 있습니까? 저도 전광훈 목사님 붙어가지고 전광훈 목사님의 능력과 권세가 나에게 전이돼가지고 나도 이렇게 하니까 되잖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매일. 그러니까 조나단 목사를 빼놓고 하려고 하면 안 돼 또. 어? 저한테도 자문을 구하시라고요. 저도 대형교회 이상으로 지금 목회하는 사람이요. 왜냐면은 목사님들 설교할 때 몇 명 부르냐고. 1,000명, 2,000명, 대형교회도 3,000명밖에 안 들어와. 근데 조나단 목사는 지금 할 때마다 지금 3년이 넘게 4년 가까이 지금 8,000명, 9,000명씩 실시간에 지금 생방송으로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나를 빼놓으면 안 되지. 나도 초대형 교회 목사요. <laughs> 나도 그러니까 나는 전 세계를 지금 이렇게 목회하는 거나 똑같은 거요. 자, 그래서 그냥 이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닙니다. 일회성으로는 안 된다. 정말 이게 한국교회 지금 내가 교회가 크고 돈이 많이 있고 이게 문제가 아니다. 이거를 정말 국가적인 큰 차원에서 전광훈 목사님처럼 예수한국 복음통일 이거를 이번에 할 수 있는 길이, 이걸 전광훈 목사님 끝까지 밀어붙이고 나가서 그래서 자유통일 가자. 대통령이 자유통일로 가자고 이번에 8.15 때 그렇게 연설을 하신 거예요. 8.15 자유통일로 가자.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또 이렇게 8,500명이 이렇게 들어오신 겁니다. 자, 지금 기사거리가 너무 많은데 하도 지금 오늘 너무나도 기쁜 소식이라 손현보 목사님이 전광훈 목사님을 찾아오셨고 여기에 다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함께 하신다고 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해서 제가 초반 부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부천 호텔에서 이거 보세요. 7명이나 죽고 부상이 11명. 이런 진짜 이 무더운 폭염에 정말 너무 가슴이 찢어지는 거야. 이게 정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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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까운 거야. 이런 사망. 이게 호텔에서 또 더군다나. 에? 이런 호텔에서 이런 화재가.